안녕하세요, 지에리입니다. 오늘은 그냥 집에 와서 오랜만에 다꾸가 하고 싶더라고요. 제가 지난 일주일 동안 조금 정신이 없어가지고 다꾸를 지금 무려 육 일 동안이나 하지 않았어요. 물론 그동안 스티커를 정리한다든지 예쁜 스티커들 만지작만지작거리면서 힐링한다든지 그런 거는 했었는데 뭔가 앉아서 차분하게 다꾸할 만한 시간이 없었어가지고 되게 오랜만에 좀 다꾸를 해보려고 합니다. 다꾸를 한 이, 삼 일만 쉬어도 되게 하고 싶어져요. 일단 오늘 되게 거창한 계획은 없지만 오랜만에 삼십 다이어리를 꺼내봤습니다. 삼십 다이어리를 제가 이전에 영상 촬영해준 이후로 한 번도 해주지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한번 오랜만에 해볼까 해가지고 꺼내봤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꼭 사용해주고 싶은 스티커가 있어서 이렇게 또 꺼내봤어요. 바로 지난달에 주문한 볼찌님 스티커, 그리고 펄리버튼님 스티커. 어떤 스티커랑 같이 써줘야 예쁠까 되게 고민을 해봤더니 볼찌님 스티커랑 되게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뭔가 영롱한 점이 닮았다고 해야 되나? 이 예쁜 스티커들로 다꾸를 해보겠습니다. 다꾸랄까 스꾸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삼십 다이어리는 너무 작아서 사실 다이어리를 쓰기에는 좀... 네. 저는 아직 삼십 다이어리 속지를 따로 구매한 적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제가 수제로 만들고 있어요. 요 제가 가지고 있었던 육십 다이어리 속지가 예뻐가지고 삼십 다이어리 사이즈로 잘라준 거예요. 그럼 한번 스꾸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떤 볼찌님 스티커를 사용해볼까요? 요 스티커랑 펄리버튼님 스티커랑 좀 코팅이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정말 쓰기 마음 아프지만 한번 꾸며보겠습니다. 진짜 펄리버튼님 스티커 느낌 짱이죠? 너무 예뻐. 일단 이렇게 뭔가 영롱한 하늘을 표현한 듯이 붙여줬고 이제 이 귀여운 아이들을 붙여나갈게요. 와, 진짜 이거 어떻게 쓰냐. 어, 마음 아파.
활용하긴 어렵지만 뭔가 보기만 해도 행복한 스티커들이 이런 종류인 것 같아요. 벌찌님 반짝이도 적절히 붙여줍니다. 아, 여기 지금 밴드가 붙어있는데 저 아까 이거 삼공다이어리 속지 만들다가 칼에다 베어가지고 피가 철철 났었어요. 아픈 거보다 아씨 빨리 다꾸 해야 되는데 왜 다친 거야? 약간 이런 <laughs> 마음이 더 먼저 들었던 것 같아요. 구름을 좀 옮겨주고 아, 정말 너무 귀엽죠. 구름 위에 꼬깔콘 쓴 아이들. 이 리본도 너무 예쁘죠? 어울리려나? 이 confetti 보세요. 진짜 와글와글 엄청 많이 달려있어서 완전 제 취향이고 너무 귀여워요. 좀 밑으로 어, 요 confetti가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서 다음번에 펄리버트님 구매할 일이 있다면 두세 장씩 쟁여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빈 곳들 좀 마저 채워주고 캐릭터를 좀 더 붙여야 될 것 같은데요. 여기에 제끼랑 벌찌를 영어로 넣어줄 거예요. 요거는 제가 진짜 아까워서 건드리지도 못하고 있었던 애옹애옹 작가님 알파벳 스티커입니다. 좀 내려야겠다.
자, 일단 작가님들 이름까지 써줬습니다. 그럼 또 다시 빈칸들을 채워가야 되는데 이럴 땐 하트지. 요 멘토스 하트 스티커 너무 예뻐요. 와, 진짜 예쁘다. 요 성을 좀 아래로 가지고 내려와서 자연스럽게 좀 채워줍니다. 이거를 조금만 밑으로. 오. 네, 요렇게 정신없는 듯 하지만 귀엽게 제키님이랑 볼티님 콜라보 스티커로 삼공다이어리 스꾸를 해봤습니다. 오로라 코팅이 들어가서 엄청 번쩍번쩍하고 영롱한 느낌이 장난 아니에요. 어, 이렇게 삼공다이어리에 스꾸를 해주고 뒷정리를 하면서 다음 다꾸는 어떤 걸 해볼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뭔가 좀 영롱하고 귀여운 느낌의 스티커를 한번 쓰니까 오늘 또 마저 그런 스티커들로 좀 다꾸를 더 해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뭔가 좀 포근하고 귀엽고 영롱한 느낌의 스티커? 뭐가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머리에 딱 떠오른 스티커가 있었어요. 바로 유슝슝님 스티커입니다. 사실 이번에 주문한 스티커들이 정말 예뻐서 보여드릴 때까지 참고 있는 게 너무 힘들었는데 아, 오늘 이 스티커를 써주면 정말 기분이 좋아질 것 같더라고요. 제가 요즘 엄청 빠져있는 작가님이기도 하고 오늘 사용하고 싶기도 하니까 이번 달에 구매한 유슝슝님 신상 스티커들 좀 보여드리고 이 스티커들로 다꾸까지 한번 해볼게요. 짜자잔, 이렇게 화면 가득하게 구매를 해봤습니다. 제가 이번에 구매한 건 유슝슝님 신상팩이에요. 좀 보여드릴게요. 먼저 좀 이렇게 파츠가 큼직한 아이들이에요. 이거는 너무 귀여운 딸기 요정들. 딸기는 참 스티커 소재로 쓰이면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가을에 좀 어울리게 도토리를 머리에 쓰고 있는 남자 요정아이랑 딸기 여자 요정아이. 이걸로 빨리 가을 다꾸를 좀 해야 됩니다. 벌써 너무 추워가지고.
그리고 왠지 이 스티커랑 같이 꾸며주면 정말 예쁠 것 같은 가을 느낌이 엄청 나는 꾸미기 스티커들. 버섯, 도토리, 반짝이, 나뭇잎 이런 아이들 있고요. 요거는 약간 오로라 코팅이 입혀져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비요정이 된 아이들. 쪼르륵 우비 입고 있는 거 엄청 귀엽죠? 그리고 이렇게 디테일하게 사용할 수 있는 비랑 물방울까지 엄청 귀엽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조각이 큰 스티커들은 많이 만들지 않으셨는데 큼직한 스티커들 만들어주셔서 정말 너무 행복했습니다. 다음은 요 작고 길쭉한 실 스티커들인데 앞에 보여드렸던 디자인이랑 똑같은데 크기가 좀 작아지고 코팅도 좀 다양하게 들어가 있어요. 요 아까 가을 꾸미기 스티커랑 요 요정들의 부분 부분 반짝이에 박이 들어갔어요. 진짜 예쁘다. 그리고 요 작아진 비요정 아이들, 딸기 요정들. 이렇게 여덟 장의 길쭉한 실 스티커들이 들어있고요. 이렇게 더 큼직한 스티커들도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큰 딸기 요정, 뭔가 포근한 느낌의 귀여운 여자아이들도 있고 요 도토리 쓴 귀여운 남자 요정 큰 스티커들도 들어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한 장씩 더 가지고 싶어서 추가로 따로 주문한 거예요. 여기 있는 것들은 전부 덤이에요. 이렇게 너무 예쁜 실 스티커 두 장을 그냥 덤으로 넣어주셨어요. 진짜 너무 이득 아닌가요? 그리고 이런 도무송 스티커들이랑 작은 카드까지 들어있었어요. 이제 여러분들께 보여드려서 다꾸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다꾸를 해줄 건데요. 이번 다꾸는 요 미니 정사각 다이어리 해주려고 하거든요. 어떤 스티커를 써야 가장 예쁠까요? 음... 가을 다꾸를 해줄지 아니면 요 딸기 큼직한 아이들로 다꾸를 해줄지 엄청나게 고민이 됩니다. 뭘로 해주지? 영상에서는 아직 가을 느낌의 다꾸를 해준 적이 없는 것 같아서 한번 요 스티커들을 메인으로 사용해보겠습니다. 요 스티커들도 혹시 모르니까 남겨두고, 그러면 아끼는 스티커를 쓰는 거기 때문에 꼭 잘해야만 하는 다꾸를 시작해보겠습니다. 꼭 이러면 잘 안 되더라고요. <laughs> 음, 되도록이면 일기 내용을 그렇게 많이 쓸 건 아니기 때문에 요 치트키의 힘을 한번 빌려볼까 합니다. 크게 한 자리 딱 차지해주면 편해집니다. 이렇게 하트 위에 앉아있는 아이. 어, 여기 여자아이도 있었네요. 몰랐어요. 날다람쥐 옷을 입은 건가? 헉, 엄청 귀여워요.
그냥 스티커 붙이기만 하는데도 너무 힐링이다. 지금 제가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날이 금요일이거든요. 그래서 뭔가 일주일간 열심히 출근해서 일도 하고 이제 내일을 주말을 맞이하는 지금 시점이 사실 저에게는 가장 행복한 날이거든요. 그래서 쓰고 싶은 스티커를 사용해주는 게 저의 정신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뭔가 이렇게 위에 짜르륵 이런 것들로 선을 좀 만들어주면 귀엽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작은 아이들도 같이 써주면 귀엽겠다. 너무 귀여워, 진짜. 여기 부분이 좀 비어 보이니까 하트를 겹쳐 붙여주면 돼요. 가을인 어텀이라고 좀 붙여주면 귀여울 것 같아요. 의외로 여기 약간 핑크색이나 보라색 계열들이 좀 있어서 보라색 알파벳 스티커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여길 왜 비워뒀냐? 날짜를 붙여주려고 그랬습니다. 밀린 일기를 좀 써야 해서 이렇게 중간중간에 그냥 이런 스티커들 좀 붙여줄게요. 이렇게 은근 아무데나 붙여놔도 글씨 써주면 또 괜찮거든요. 이렇게 작은 귀여운 다이어리 다꾸를 해주니까 벌써 이렇게 끝이 났어요. 이제 일기를 쓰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이렇게 일기까지 다 써주고 다꾸를 끝냈습니다. 아, 근데 이쪽에 조금 빈 공간이 신경 쓰여서 네, 이렇게 정말 끝내줬습니다. 정말 좋아하고 아끼는 스티커로 다꾸를 하는 짜릿함은 정말 말로 표현하기가 힘든 것 같아요. 너무 재밌었어요. 그리고 제가 이 다이어리는 아직도 정하지를 못한 것 같아요. 양면을 사용해줄지 아니면 단면을 사용해줄지. 아무튼 오늘은 여기만 다꾸를 해줬고 여기에는 제가 점심에 저희 회사 팀원들이랑 맛있는 걸 먹었거든요. 그래서 그 맛있는 것들 사진을 이렇게 인쇄해뒀어요. 그래서 이 사진을 좀 여기다가 붙여서 심심해 보이지 않게 하려고 합니다. 여기 이렇게 교촌치킨이랑 엽떡이랑 시켜 먹었어요. 진짜 맛있었는데.
이렇게 정말 간단하게만 사진을 꾸며줬습니다. 하루 중에 소중했던 순간에 사진도 하나 남겨주고 일기도 남겨주고. 네, 오늘은 이렇게 삼공다이어리의 귀여운 스꾸도 해주고 정말 그냥 영상 찍다가 갑작스럽게 하고 싶어서 해본 유슝슝 작가님 하울도 해보고 그 예쁜 스티커들로 이렇게 다꾸까지 해줬습니다. 오늘은 뭔가 그냥 두서없이 흘러가는 대로 퇴근하고 저의 그냥 힐링하기 위한 타임을 영상으로 남겨봤는데요. 오랜만에 하는 스티커 놀이여서 그런지 정말 엄청 행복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